E I E I O. With a here and a everywhere.
진짜 흥청망청 돈 쓰다가 망하신 분이 전화 왔어요. 진짜 완전 정말 흥청망청 흥청망청 결정판. 그래서 컨설팅 이분 해드렸어요. 어
흥청망청 돈 쓰다가 망했어요.
근데 이야기 나눠보니까 사회생활 시작할 때부터 월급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가지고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진짜 흥청망청 쓰시더라고요. 삼백만 원 정도 들어오면요, 그거 삼백만 원 쓰기까지 단 삼 일이 걸리더라고요. 진짜 뭘 하시는지 나도 모르겠어. 근데 뭐 통장 입출금 거래내역서 제가 한번 봤더니요, 죄다 출금이에요. 진짜 거의 뭐, 어, 시간에 한 번씩, 또는 어떤 건 뭐 분당, 모르겠어요. 도박도 조금 하실 수는 있어요. 사행성 토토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 외에 뭐 먹는 것도 엄청 많아요. 뭐, 뭐 몇 시간마다 한 번씩 뭘 이렇게 자꾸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자기 생활비 없으니까 또 대부업 대출 받아서 어? 또 생활비 쓰고 악순환 악순환 되는 거죠. 매월 카드값 자체가 월급만큼 나가니까 또 다시 대출로 또 상환을 하고, 도박도 도박 문제였겠지만 좀 사치스러웠던 생활도 있었어요. 뭐 명품도 구매하고, 뭐 친구들과 술자리도 잦고, 먹는 것도 막 몇 시간마다 한 번씩 먹는 거 같고, 그냥 앞날 없이 그냥 막 달린 거죠. 그냥 앞으로만 그냥 무조건 직진한 건데, 일단 간단하게 스펙 말씀드릴게요. 재직 기간은 삼 년이셨고요. 부산 소재 일반 중소기업에 재직을 하셨어요. 연봉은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되셨고, 음, 기존 부채가 어땠었냐면은 대부업체가 세 건에 이천만 원. 대부업체 아시죠 여러분? 뭐 러시앤캐시 산하머니, 무가장이 러시앤캐시, 산하 산하 산하머니, 거기 강낭콩 같은 애들이 산하머니. 뭐 나쁘진 않아요. 거기가 무슨 이상한 회사들은 아니에요. 단지 이제 금리가 많이 높을 뿐이죠. 대부업체 세 건에 이천만 원 쓰고 계셨고, 저축은행은 두 건에 이천오백만 원. 뭐 일금융권 사용하신 적 아예 없어요. 연봉이 삼천오백인데 부채는 사천오백, 거의 오천만 원 가까이 되고, 뭐 이분 이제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어떻게 됐냐면 그 급여 받으신 걸 다시 타행 계좌로 자동이체를 시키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급여가 삼백만 원 들어왔다. 그럼 이 급여가 그날 다시 바로 또 빠져나가서 다른 은행으로 들어가요. 근데 그게 뭐 급여라는 이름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보내는 사람 본인 이름, 받는 사람 본인 이름에서 들어가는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 급여 은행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요, 급여를 받았었을 때의 급여 생활자의 혜택이 해당 은행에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분은 그런 부분이 전혀 없이 자동이체를 바로바로 시켜서 다른 은행으로 받으니까 이 양쪽 은행에서 아무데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전혀 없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급여은행에서는 대출이 아예 안 나와요. 아예 안 나오고, 그런데, 그런데 타행으로 이렇게 계좌이체가 되는 그곳이 진짜 그 정말 이분한테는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다행스럽게도 회사랑 거래했던 은행인데 그 계좌 만들었던 곳조차도 회사랑 주로 거래하는 지점은행이었었어요. 그게 참, 음, 너무너무 좋았죠.
어, 어떻게 인연이, 어떻게 인연이. 인연이?
최종 컨설팅 결과는 어, B은행에서 삼천만 원에 한 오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C은행 새희망홀씨라는 데, 새희망홀씨론이라는 상품으로 천만 원에 칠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군데는 저축은행 햇살론을 받았어요. 더 이상 일 금융권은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저축은행 햇살론으로 천오백만 원에 팔 점 팔 퍼센트 정도로 해서 마무리가 됐었습니다. 뭐 대부업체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만 쓰셨던 분이 전부 다 다 십 퍼센트 이하의 저금리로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됐던 사례였습니다. 이분 그래서 진행했었을 때 굉장히 금리도 그래서 저렴하게 나왔었고, 어, 나머지 금액들 또한 정부 지원 상품 통해서 잘 마무리가 됐던 기억이 제가 있어요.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근데 이분이 후기를 남겨주셨었는데, 어, 좀 이것도 뭐 뿌듯했어요. 되게 좋았던 기억인데 이렇게 쓰셨어요. 돈 때문에 모두들 힘들어 하실 텐데 솟아날 구멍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살면서 이 기억 결코 못 잊을 것 같고 도와주신 대표님 이하 직원분들 감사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남기셨어요. 어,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도 흥청망청 되셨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버릇이 계속 가잖아요. 뭐 다시 연락은 안 오시는 거 보니까 뭐 안 그러실 수도 있, 있으니까요. 어쨌든 아 뿌듯했고요. 뭐 솟아날 구멍 당연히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잘 생각하셔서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열-, 월급 정말 흥청망청 쓰시면 통장에서 스쳐 지나갑니다. 모두 계획성 있게 소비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무 컨설팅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